내가 무식했네. 내가 무식했어. 아니. 내가 무식했네. 정PD 내가 무식했어. 내가 무식했어. 지금부터 부자하우스 유튜브 시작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넌 계획이 다 있구나. 유하, 여러분 머리 감고 나왔어요. <laughs> 오늘은 정PD하고 같이 옷 사러 가려고요. 사실은 내 옷 말고 정PD 옷. 아, 정PD도 마이크를 차야 되는데 정PD는 원래 말 없는 사람이어가지고 남의 얘기 듣기만 하는 사람이 마이크를 안 채웠어요. 정PD가 몇 마디나 할지 한번 볼까요? <laughs> 아, 근데 사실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가장 근본의 이유는 여행을 오시는 분들 중에 옷을 굉장히 많이 싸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분들이 여행을 오셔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. 아우, 괜히 싸왔다. 괜히 가져왔다. 내가 이 옷을 왜 가져왔지? 그래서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내가 다음에 올 때는 꼭 현지에 와서 옷을 사십시오. 필요한 거 한두 벌 제외하고 다 현지에서 사십시오. 이런 말 많이 하거든요. 대부분 그분들이 아, 뭐 알고는 있는데 옷이 너무 비쌀까봐, 뭐 또 가면은 또 그게 없을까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오늘 우리 정 PD가 옷을 사러 가는데, 아, 진짜 웃기다. 지 잘생겼다고 얼굴 까는 거 봐라.
아니, 그게 아니라.
너는 그냥 왁구가 마음에 안 들어.
왜 또 그게 이렇게 돼요?
그래서 오늘 실제로 정 PD가 H&M 가서 옷을 살 거니까요. 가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. 현재 옷 시세는 얼마인지, 그리고 어떤 스타일의 옷들이 어떤 식으로 있는지 이런 콘텐츠 찍고 싶었는데 나는 옷에 엄청 문외한이잖아. <laughs> 그래서 우리 정 PD가 그런 쪽에 조금 일가견이 있는 것 같으니까, 아, 또 없다네. <laughs> 정 PD가 좀 그런 관심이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가서 찍어보시죠. 가시죠. 오케이, 여러분, PD하고 옷을 사러 왔어요. 일단 여기는 슬로베니아의 수도 류블랴나입니다. 여기가 main street이거든요. 여기 저쪽으로 쭉 걸어가면 올드타운이고요. 여기가 거의 뭐 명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기에 저 잘 안 보이는 자라가 있고, 여기에 망고. 이게 무슨 브랜드인가? 망고 이거 브랜드예요?
그런 것 같아요.
아, 그래? <laughs> 여기 H&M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밀러 있는데, 여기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이거 무슨 브랜드라고 하지?
스파 브랜드.
스파 브랜드에서 옷을 사고, 그 명품 이런 걸 사실 사는 사람 많이 없기도 하고, 만약에 그런 걸 사고 싶으면 주변 이태리나 이런 데 가서 사는 것 같아요. 여기서 2시간만 가면 베니스 아울렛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파주 아울렛 가는 거지. 네, 일단은 우리 H&M 들어가서 옷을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들어갈 때 이 코로나 확인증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잠시만요. Hello.
Hi.
We got a vaccinate in Korea. You know? Yeah.
Okay, great. Thank you.
This one.
Okay, great. Thank you.
Thank you, bye bye. 아, 그리고 여기 보면 올라가면 됩니다. 여기에 이렇게 층이 써 있는데 여성 옷도 보여드려야 되는구나. 보면 약간 이런 디자인이거든요.
근데 사실 저희가 뭐 이런 거를 정 PD가 아무리 많이 알아도 여성 옷을 아는 건 아니니까. 근데 여기 보면은 가격이 한 10, 20유로? 그러니까 뭐 이런 게 한 26,000원? 그리고 이런 스웨터 여기 한 이런 게 한 30유로 정도? 이 정도 하는 것 같아. 그리고 이런 스웨터는 뭐 얼마지? 만 15유로니까 2만원? 2만원 정도? 와, 핸드폰 케이스도 파네. 뭐 이런 것도 팔고, 가방도 뭐 보면은 되게 2만원, 뭐 3만원 이런 걸 왜 안 사신다고 생각하시는 거죠?
이 정도는 와서 잘 안 사지 않을까요? 이런 건 한국에서도 살 수 있잖아요.
모르잖아요. 한국에서 살 수 있다고 <laughs> 여기서 안 산다고?
그러니까 대부분 여기를 잘 와서 만약에 사면은 옷, 뭐 겨울에 오면은 외투를 사거나 후드티를 사거나 이런 거 사시지 않을까요?
그치 뭐 겨울에 외투를 사고.
이런 스웨터 이런 거를.
미안해, 내가 무식했네.
아니요.
내가 무식했네. 내가 무식했어.
아니.
내가 무식했네. 정PD 내가 무식했어. 내가 무식했어.
제발 그만해. 나 무서워.
그리고 가격 보니까 바지 이런 것도 한, 예, 25,000원, 28,000원 정도?
유니클로나 뭐 한국의 스파 브랜드 뭐 그런 게 스파오 이런 게 없어서 자라 아니면은 H&M에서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 보세 옷을 파는 그냥 곳이 있다 그랬는데 저는 아직 안 가봐서 어딘지 모르겠어요. 백PD가 알아요.
아, 그래? 이제 한 달 됐는데 뭐 일 안 하고 돌아다니면 했나 봐?
아니, 저기 좀 안 돌아다녔으니까 모르는 거죠, 저는.
<laughs> 아, 그래? 이런 거, 근데 이런 것도 한 뭐 2만 원? 항상 2만 원씩 하는 것 같아요. 뭐 확실히 돌아보고 얘기할 순 없지만 가격표를 봐도 위에 보면은 뭐 2만 원, 3만 원 이렇게 있는 것 같아. 응? 이런 것도. 이제 정 PD 옷을 한번 보러 갑시다. 그러니까 이거 하고 뭐 아까 뭐 H&M하고 또 뭐 있다 그랬지 아까? 우리나라에?
한국에는 유니클로나 스파오 이런 게 있어요.
아, 유니클로. 스파, 아.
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서 그러니까 여기는 그거를 자라랑 H&M이 대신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
여기서는 자라하고 H&M? 정 PD 이거 일은 안 하고 맨날 놀러만 다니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정 PD
네.
일은 안 하고 놀러만 다니나 봐?
아시잖아요. 저 맨날 일만 하는 거. 누구보다 잘하시잖아요.
<laughs> 더 쉬지 마. 잠도 안 잤으면 좋겠네. <laughs> 아무튼 나는 진짜 몰라가지고 정 PD가 얘기해주는 게 맞을 거예요 아마. 여기는 자라, 그리고 이 H&M이 거의 뭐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랜드 이런 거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되게 비싼 그런 고가들은 다 주변 국가에서 파니까. 후드티도 한 15유로 정도? 진짜 이게 물론 뭐 그들이 2만 원짜리 비행기를 타고 가진 않겠지만 <laughs> 뭐 파리까지 2만 원이면 가고 막 이러니까 좀 그런 게 있나 봐. 이제 남자 옷 사는 데로 왔습니다. 정 PD 사고 싶은 게 있다 그래가지고. 정 PD 정장 있어?
정장 없어요.
정장 한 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정장이요?
어.
왜요?
그럼 미팅할 일이 생기지 않을까? 아, 생기면 사, 생기면. 어, 정 PD 이거 좋다. 정 PD 이거 사라, 이거. 귀엽다.
안 살래요.
왜? 난 이런 게 좋은데?
스타일 아니에요.
그래?
특별하게 뭐 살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아니 후드티 살려고 와가지고.
아, 시간 때우러 왔다? 일은 안 하고 시간 때우러 왔다? <laughs>
후드티 사려고.
후드티?
후드티도 하나 사야 되나 지금.
조금 더 이따 사요. 왜냐면 이제 지금 이거는 얇잖아. 근데 추워 겨울에 생각보다. 이거 누빈 거 이거 좋다 근데.
이렇게 그 기모 있는 거.
이건 되게 따뜻해. 응. 이런 거 되게 따뜻하잖아. 이거 근데 이것도 얼마지? 3만 원? 응.
35,000원?
이런 거 귀엽지 않나?
여기 근데 되게 귀여운 거 많더라고요.
응.
이런 나사나 스타워즈 막 플레이스테이션 이런 거.
응. 응. 플래시 이거 너무 옛날 <laughs> 우리 시대 때 그런 디자인인데? 응. 어? 이건 재활용 면이 또 있고 그러네. 아, 이게 재활용이야?
그런 거 아니에요?
아,
아닌가? 아닌가?
아, 맞네.
Recycle.
커튼, 아, 그러네. 이거 회색이잖아.
아, 그리고 이런 데는 이런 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유럽 애들은 셔츠를 많이 입어서 그런지 이런 게 되게 색깔이 이쁜 것 같네요.
응, 응. 아, 이게 예쁜 색깔이야?
색깔 이쁘지 않아요? 여름 옷이라서 색깔 이쁘지 않아요?
여러분 판단은 어때요? 내가 봤을 때 우중충하다 생각하는데.
아, 많이 그런가? <laughs>
오늘도 쇼핑에 열정 중인 정피디. 분명 후드티를 사러 왔는데 얇은 셔츠나 보고 자빠졌다.
추워서 이제 집에서 긴 티를 입어줘야 돼요. 호명하고.
<laughs> 추워서 집에서 긴 티를 입어야 된단다. 난방비 나는 가장 많이 내고 있는데. <laughs> 지금 우리 집 난방은 풀로 돌아가는데.
여기는 근데 여기는 온돌이 없어서 한국에서 돌아가는 것보다 조금
온돌이 없어. 한국이 더 춥다.
한국이 더 따뜻하다.
한국이 더 따뜻하다. 그래서 한국 돌아가고 싶다.
아니요, 가고 싶지 않아요.
<laughs>
왜냐면 사장님이 정말 잘해주시거든요. <laughs>
입만 벌리면.
들었나? 들었나? 여러분 들었나? 사장님이 잘해준다. 들었나? 에휴, 말해 뭐해 말해 뭐해. 어? 이건 13,000원 사.
괜찮다.
그냥 사야겠다. 그냥 사야겠다 이거는. 그 되게 파격적인 거 하나 얘기해주면 보스니아 가면 이런 거 6,000원 5,000원 막 이래.
확실히 뭐야, 물가 훨씬 싸구나.
보스니아가 훨씬 싸 여기보다.
이런 거 이쁘지 않나요?
난 솔직히 셔츠는 무조건 흰색이라 생각해. 아니면 이 정도 컬러? 난 약간 되게 그런 다크한 느낌은 완전 all black.
흰색도 괜찮긴 한데 이런 되게 미니멀하게 입기 좋잖아요, 이런 게.
나는 차라리 이런 화사한 게 좋고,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어둡게 입으려면 완전 클래식하게 입는 거 좋아해. 내가 지금 뭐 그런 입고 다닐 거 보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 <laughs> 뚱뚱해서 그래. 뚱뚱해서. 원래 뚱뚱하면 다른 거에 자꾸 투자하게 되잖아. 나도 이렇게 추리닝 깨끗하게 입는 거 되게 좋아해 사실은.
이렇게 맞춰서요?
깨끗하게 입는 거 되게 좋아해.
세트로?
그리고 약간 이런데 신발 이런 거 조금 포인트 박주는 이런 거. 근데 뭐, 아, 코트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? 코트 한 60유로 78,000원 정도 합니다. 78,000원.
만약 겨울에 나오시면은 코트 같은 거는 입고 오시니까 굳이 그런 건 안 사셔도 되고 이런 것들 사세요. 한번 그냥 막 입고 그냥 두고 가도 괜찮은?
많이 고민하시지 않나요? 여행 나오실 때 짐 많으면 아, 이것도 가져가야 되고 저것도 가져가야 되는데.
대부분의 사람들이 여행을 하면 이제 옷을 가져나오는 걸 고민하는데 그럴 필요 없다 이거. 사면 된다 이거지. 그리고 외투는 뭐 두 벌 가져올 필요 없지 솔직히. 한 벌.
맞아. 하나만 잘 챙겨 오면은.
그리고 유럽이 겨울에 생각보다 안 추운 동네가 꽤 많아 또. 안 추운 날도 꽤 많고. 살 게 없어? 물론 무조건 DP된 게 조금 깔끔하긴 한데 난 솔직히 이거 좀 촌스럽다 생각해. 내가 지금 뭐 그런 입고 다닐 거 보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. <laughs> 그냥 그렇다. 가자. 아, 나 진짜 살도 많이 찌고 많이 상했다 진짜. 옛날 같지 않다. 어우, 정 PD. <laughs> 여러분 실제 사이즈야. 이게 무슨 소리야? 정 PD 옷 두 벌이나 샀어.
근데 이렇게 해도?
A rate vrečko?
Sorry?
Do you need a bag?
No.
Yes.
Yes, no.
<laughs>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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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?
No, no. I have a bag.
아,
Please. <laughs> You want? I don't know. He's so. <laughs>
네,
Okay.
One bag, please, also.
A bag?
Yeah.
I can.
You can't. Okay. Just okay. It's okay. It's old one, so should put on the machine.
Okay.
아, 저 되는 데 있어. 한국 많이 안 쓰니까. 사인을 하는 경우가 많아. 정 PD 오늘 27,000원 썼어. Hvala.
Hvala.
Adiós. 오늘 우리는 엄청 호사스럽게 27,000원이나 쓰고 나왔어.
더 싼 데도 있다 그래서 거기로
그래서 더 싼 데 지금 갈라 그랬는데 당신 여기서 산다며 그냥.
좀 멀다 멀다 거리가 있다 그랬네.
그게 BTC라고. <laughs> 자,
어, BTC.
BTC야. 자, 일단 여러분 오늘 저희는 이렇게 H&M을 둘러봤는데요. 그러니까 물론 뭐 여행에 다 스타일이 각자 다르시니까 옷을 갖고 나오시고 싶으신 것도 다 다른 것도 사실이고, 어떤 누구는 여행지에서 되게 영화의 주인공처럼 되게 럭셔리한 옷을 사고 싶기도 하고, 어떤 사람은 또 휴양지에서 되게 뭐 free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싶으신 분도 많으실 텐데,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여행 나와서 짐 막 갖고 다니면 힘들잖아요. 여행의 가장 그게 힘든 부분이거든. 조금 <laughs> 피곤하지 않게 다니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영상을 찍어봅니다. 저희 왜 어디 가요? 인사는 하고 가야지 그냥 가는 게 어딨어. 아는 사람 만났는데 이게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아무튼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. 아무튼 그래서 여행의 중요한 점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지만 옷을 여기서 구매하는 이런 옵션도 있다. 굉장히 저렴하게. 아무튼 유럽, 물가, 패션 이 정도까지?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